네, 하은이의 생활 하은이라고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하은이라고 합니다. 네, 하은이의 생활이고요. <clears throat> 어, 저 마크판은 영 점 십이 점 일입니다. 그리고 네, 음, 오늘 할 거는 어, 제가 그냥 제목을 지은 건데 블레이즈의 아, 폭탄 닭, 미친 닭, 미친 닭이라고 제목, 제목을 붙였습니다.
다 알고 있거든요. 미친 나온 따로 있거든요.
자, 우선은 네.
이
자, 우선은 아, 또 렉, 렉이 걸릴 수도 있어요. 제가 이 방송을 찍으려면 이게 마크 그냥 하는 마크가 아니라서 좀 렉이 걸려요. 삼, 사, 오, 육. 아이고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일, 일. 아, 이거 렉, 렉이 걸리는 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래도 재밌긴 재밌습니다. 음, 음, 이거 렉, 렉 좀 걸리네요. 많이. 많이 걸리네요. 좀은 아니고. 진짜, 진짜 죄송합니다. 방송은 아니고 유튜브 보시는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. 어쨌든 오늘은 재밌는 걸 할 거라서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. 산도들도 눈들도 하얀 꽃처럼 하얗게 하얗게 팝핀 속에서 아, 보고 자라니까요. 네, 이, 이 블레이즈, 아니, 폭, 미친 닭, 폭탄 닭은, 어, 제, 저의 친구인, 아, 저의 마크 친구인, 어, 명경이라는 친구가 알려줬습니다.
빵 귀신네.
네. 이 미친 닭은 제가 원래는 블레이즈 닭이라고 했어요, 친구가. 근데 미친 닭이 더 나, 나은 것 같다고 해서 저, 저도 그렇고 걔도 그렇고 그래서 미친 닭으로 바꿨습니다. 네.
하는 동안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음, 이렇게 형태가 원래 네모인데 지금 시간상 렉상 이거를 형태를 좀 줄여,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
마크에서 자동문.
자, 이렇게 했, 하셨으면 닭이 못 나가게 지금 높게 설치한 겁니다. 어, 어. 아, 또, 아, 또, 또 시작이군. 이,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이거 좀, 어, 됐다. 휴. 자, 여기 가운데다가 돌을 쌓아주세요. 아주 높게 말이죠. 원래는 이게 더 빠르거든요. 근데, 근데 이 방송, 이게 유튜브 방송을 찍을 때마다 이럽니다. 응? 유튜브 방송을 찍을 때마다 정말 이렇게 안타까운 렉이 걸립니다. 아, 정말 안타깝죠?
컴퓨터를 하지.
네. 자, 여기까지 해주, 오, 안 돼! 휴, 살았다. 어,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니. 자, 한 개를 남겨주시고 다 깨, 깨보십시오. 저는 이렇게 높이 쌓은 이유는, 아, 싼 이유는, 높이 싼 이유는 이 위에 한 칸을 만들기 위해서 높이 싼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방법이 더, 어, 이렇게 깨기가 더 편하겠죠?
아니.
그 다음으로는 준비물은, 어, 이 씨앗과 닭, 닭 생성한 알, 알을 준비해 주십시오. 그 다음에 다시 위로. 고고고고고고. 아주 재밌는 것을 할 겁니다. 아이고, 렉 걸린 건가?
아, 위에 돌이 있었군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아! 자, 이렇게 닭을 생성해 주십니다. 이게 한 번에 되면 되게 좋겠네요. 어! 망쳤습니다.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. 아까처럼 한 번에 모여줘야 됩니다. 네, 닭이 지금 날고 있네요. 네. 아이고. 닭을 하다가 건드시면 망하는 겁니다. 이렇게 겹쳐지고. 얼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. 다리. 다리도 웃기고. 아직 동그랗게 얼굴이 다 돼야 됩니다. 아! 실패다. 휴. 한번 왠지 이거 한 번 더 하면 폭파될 것 같으니까요. 이걸 한 다음에 이걸 깨줍니다. 이건 폭탄입니다, 이제. 자, 밑에 있는 사람을 서바이벌로 시켜준 다음에 기다리라고 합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위에를 보십시오. 폭, 폭탄이 내려오고 있습니다. 아, 이 닭들 말고 제 동그란 거 보이시죠? 오, 폭탄이 폭탄이. 그래서 미친 닭이라고 불렀습니다. 아이고. 그 다음에 닭을 많이 생, 생생, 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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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성해줍니다. 아이고, 망했네. 원래 이거 많이 실수를 해야지 이게 닭이 생성이 많이 되잖아요. 그래서 닭을 지금 많이 실수를 안 해가지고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닭을 좀 많이 생성해야 됩니다. 왜냐면 더 재밌는 실험을 하기 위해서이죠. 네, 소리 좀 키울게요. 밤이 되어가면 재미가 없는데. 아휴, 밤이 됩니다. 저렇게 많은 닭들을 바깥에다도 놓고 어, 여기저기 다 놓습니다. 바깥에 놓는 것도 좋습니다. 통 안에도 많이, 바깥에도 많이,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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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 네. 이렇게 닭을 생성하게 되면 이제 제, 아주 재밌는 실험을 할 겁니다. 들어가! 들어가!
자, 한번 지금 현장을 만들겠습니다. 자, 지금 상태가, 아이고, 와이파이가 안 돼서 어, 어떡하지? 유튜브를 봐야 되는데, 하은이의 생활을 꼭 봐야 되는데, 그럴 때는 씨앗을 준비하세요. 오리 와이파이가 뜨니까요. <laughs> 와이파이가 많이 뜹니다. 아, 이 와이파이들을 어디다 쓸 겁니다. 어디다 쓸, 쓰실 겁니까? 자, 하은이의 생활 구독해주고, 네, 하은이 생활에 가야죠. 자, 이렇게 모양 만들기 됩니다. 가운데로. 자, 더 웃긴 거는 자, 구멍을 깨볼까요? 자, 이 바깥에 있는 오리들이 다, 다 이쪽으로 올라오는 겁니다. 네, 난리도 아니죠? 다 옵니다, 이제. 와, 오네, 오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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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이 막 바깥에 나가봅시다. 오, 군대 행렬, 군대 행렬, 행렬, 행렬. 우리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오고 있습니다.
우리 아니고.
아유, 이 닭이 오리같이 생겨가지고. 네. 자주 백 퍼센트의 와이파이가 떴습니다. 하지만 이 상태에서 아이고, 이제 와이파이를 꺼야겠네 하시면 다시 저쪽으로 들어가십시오. 어이구, 들어오는 것 봐. 어머, 어머, 어머나. 제가 이거 하니까 다 나가버리네요. 얘 다 들어와라. 얘들아, 착하지? 여기 와이파이가 있습니다. 아, 이제 와이파이 필요 없어. 와이파이 꺼! 하면 다 나가버립니다. 와이파이가 없어지는 거죠. 띠리리리리. 내 닭들아, 일로와! 일로와! 이렇게 모이게 됩니다. 자, 아주 웃긴 닭이죠. 일로와. 심지어 위에 있는 닭들도 따라다닙니다. 슈, 슈. 웃기죠? 자, 이제 마지막. 이 닭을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. 사랑을 우선 줍니다. 왜냐? 저희가, 제가 지금 나, 낳아준 닭들이잖아요. 이렇게 하면 닭이 여기서 다 죽습니다.
아,
없어.
네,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저희 이런 네, 지금 저희 아빠가 잠시만 와가지고 멈췄습니다. 뭘 찾더라고요. 이렇게 되면 불쌍한 닭들이 모두 죽습니다. 이 씨앗을 보고 따라가다가 그러니까 앞을 잘 보란 말이야, 얘들아.
차라리 티엔티 걷다 설치하지.
자, 여기도 어떻게 우리 애기 다 이제 죽습니다.
머리가 무슨 머리 뭐?
아, 진짜 불쌍해. 큰 닭은 죽어도 되는데 작은 닭들은 죽으면서 이럽니다. 소리가 정말
적어도 한 마리 정도는 남겨놔. 그래도
뭐 피해 다니네? 얘네 좀 똑똑한데 어디 한번 해보자 이거지? 너희가 피해 다녀? 어.
한 마리는 남, 남으면 한 마리 남으면 쟤는 살려놔.
아직 많거든요? 네, 이렇게 많습니다, 아직은. 따라오렴, 우리들아. 내가 씨앗을 가지고 있단다.
어디 다니는 건 다.
깜짝아. 빨리 따라오고 있네? 왜 안 따라와도? 이 친구들은.
그거 잡아줘봐.
어, 잠시만요. 네, 이거 정말 재미없다고 하시죠? 네, 소리, 소리 정말 죄송합니다. 그 소리가 제가 내려고 한 게 아니라 제가 파?
이 닭 진짜 날라니.
진짜 미친다. 자, 이제 마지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하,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, 뭐 해야 될까요? 네, 하은이 동영상 많이 많이 봐주세요. 재미없더라도 구독해주세요. 네, 몇 번 안 찍는 거니까 구독은 필수죠? 자, 그러면 빠이.